안녕하세요. 폐암 사기를 자연치유한 지 오 년 차가 넘, 오 년 차 접어드는 저는 피그말리온입니다. 아, 오늘은요, 그 제 유튜브 댓글에 저의 하루 일과를 이렇게 적어달라는, 이야기해달라는 분들이 있어서, 음, 잠, 잠깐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저는요, 하루에 실천할 양을 시간대별로 구분하지 않고요. 그냥 전체적인 목록을 정해놓고 그 목록에서 했던 것들을 동그라미 치는 식으로 체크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냉장, 근데 지금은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저는 이미 습관이 되었기 때문에 굳이 체크하지 않아도 습관이라는 거는 저절로 되는 거잖아요. 그냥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 패턴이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어, 처음에는, 음, 처음에는 제가 했던 방식처럼 적어서 하, 하시는 거를, 어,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시간을 정해놓고 하기보다는 하루에 해야 할 양들을 이렇게 붙여놓고 했으면 동그라미 치는 방식이 훨씬 실천하는데 조금 수월합니다. 오전에 못했으면 저녁에 또 하면 되니까요. 음. 그리고, 아, 그, 그래서 제가 했던 방법 중에, 음, 그 먼저 마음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 했던 방법은요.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화장실 가잖아요. 화장실 가서 이제 양치질을 하면서 거, 양치질에서 거울을, 치약을 짜기 전에 거울을 보면서 제일 먼저 하는 습관이 그 거울 속에 나와 하이파이브 하는 겁니다. 삼 초 걸리죠. 나는 멋지고 건강하고 행복하다 하고 하이파이브를 하면요, 저절로 웃음이 나와요. 어, 그리고, 음, 그 양치질을 할 때 저는 이제 이렇게 바깥에 나가서 양치질을 하면서요, 이제 골반 만나기라고 해요. 이렇게 골반을 아이돌처럼 이렇게 흔들어주는 골반 만나기를 하면서, 음, 그 오늘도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다고 그 아침에 그 공기를 마, 마시면서 막 외칩니다. 그러면 오늘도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다라는 그 말을 함, 하면서 뭔가 정말 설레는 일이 있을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을 받죠. 그리고, 음, 그 유튜브에 보면 아침 학원이라는 그 것, 것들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를 틀어놔, 틀어놓고 그 함께 말을 하거든요. 뭐 예를 들면 나는 오늘 나는 베스트 버전이 되는 과정에 있다. 뭐 이런 등등. 그거를 이제 어, 따라 합니다. 그게 제 마음 관리, 마음 습관을 위한 거죠. 확언을 계속 되풀이 하다가 보면 이렇게 내 잠재의식 속에 그 확언들이 이렇게 새겨지잖아요. 그리고 음, 제가 초창기에는 암은 생활습관병이다, 암은 깊고 넓게 성장하라는 메시지다를 끊임없이 외웠어요. 왜냐하면 그 전에 저 안에 한테 박혀있던 암에 대한 관념은 암은 죽는 병이다 였거든요. 근데 자꾸 저를 세뇌시키는 거예요. 암은 어, 생활습관병이다. 그러니까 습관을 바꾸면 암은 반드시 낫는다. 암은 또 나에게 깊고 넓게 성장하라고 온 것이다. 그리고 계속 되뇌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길을 걸으면서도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나는 다 나았음에 감사합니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나는 다 나았음에 감사합니다. 를 끊임없이 반복해서 어, 되뇌었고, 지금도요. 이렇게, 이렇게 잠시 빈 시간이 있으면 그냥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가 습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백 번, 천 번 이렇게 자꾸 읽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게 이제 제가 세뇌가 되는 거예요. 나는 정말 하루하루, 하루에 일 퍼센트 내가 발전한다고 생각하면 제가 나중에 얼마나 크게 발전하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마음 습관으로 또 하는 게 아침 저녁으로 명상하기인데요. 사실은 요즘은 저녁 명상은 안 해요. 제가 이제 오 년차 접어들었으니까 일상생활에도 제가 좀 하면서 전업치병 기간이 아니잖아요. 전업치병 천일 동안은 저는 정말, 어, 완벽하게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팔십 퍼센트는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침 저녁 명상을 했고요. 어, 그리고 늘 생각을, 어떤 문제가 이렇게 저한테 닥쳐왔을 때, 아, 나는 내가 선택을 할 수 있는 사람이다. 나는 어떤 걸 선택하지? 그러니까 똑같은 상황이 있을 때, 어, 제가 며칠 전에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스티커 끊겼다 그랬잖아요. 했을 때 내가 어, 속상해가 아니라 그래, 사고 안 나고 스티커 끊긴 게 어디야. 그리고 이 스티커로 인해서 앞으로 그 위치에 갈 때 나는 늘 조심하게 되겠지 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제가 선택을, 마음의 선택을 바꿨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늘 그거를 어떤 문제가 닥치고 나한테 화가 나는 일이 생기고 좋지 않은 일이 생, 생길 때도 아, 내가 지금 이 순간 어떻게 선택해야지를 늘 생각하는 겁니다. 해서 어, 제가 마음 습관을 바꾸기 위해서 하는 거는 어, 이제 요 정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음식 습관에서 음, 현미 채식은 제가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어, 그리고 요즘은 제가 처음에는 전업치병 천일까지는 녹즙을 하루에 일 점 이 리터를 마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백 밀리리터인데 지난번에도 한번 보여드렸을 거예요. 지금 오늘 아침에 먹으려고 내놓은 건데 아직 안 녹았거든요. 요렇게 그 모유팩에다가, 근데 요즘은 요렇게 사백 밀리리터를 먹어요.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서 냉동실에 있는 녹즙 꺼내놓고 이제 제일 먼저 그 뭐를 먹냐면 그 따뜻한 물 있잖아요. 음양탕이라 그러죠. 현미차를 더운 물을 넣고 차가운 물을 넣어서 따뜻한 현미차를 한 잔 그 양치 후에 마시고요. 그리고 이제 야채수 이거를 데워 먹는데 지금은 한 살린 건데 제가 그 왜 감천? 단샘물로 나오는 그거를 원래 택배로 시켜 먹었는데 이번에 택배를 놓쳤고 한살림 갔다가 그냥 이거를 사서 이번에는 이걸로 먹고 있어요. 하여간 이 야채수, 원래 <laughs> 이제 제가 처음에는 야채수를 집에서 직접 달여서 먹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한 번 이렇게 식혀서 먹으니까 이렇게 좀 달이는 게 <laughs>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계속 식혀서 먹는데 이 야채수를 그 물에 데워서 이 통째로 넣어서 따뜻하게 해가지고 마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 이 레몬즙을 짜서 먹거든요. 야채수 먹고, 제가 왜 비알엠 이칠공 먹는다고 말씀드렸죠. 천연물. 이제 야채수 먹고 비알엠 이칠공 먹고, 음, 그리고 또 이 버섯 균사체라고 렉시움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역시 비알엠에서 나온 건데 이 버섯 균차, 균사체가 왜 배, 버섯이 암환우들한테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먹고요. 그리고 요거 먹고 난 다음에 레몬을 하나를 즙을 내서 물에 타서 약간 미지근한 물에 타서 하나씩 마셔요. 원래 음, 레몬즙을 두 개를 하라고 했는데 저는 두 개 먹으니까 좀 위가 따갑더라고요. 그래서 한 개 먹으니까 어, 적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비타민씨를 함께 먹고, 아 그리고 음, 이제 요거 알로에 있잖아요. 요거 알로에 겔이죠. 요거를 어, 먹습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먹는 게 말로 하려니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녹즙은 아, 뭐 아침에 먹을 때도 있고요. 이렇게 다 녹으면 제가 이제 수영을 가니까 수영 갔다 오면 좀 녹아요. 그럼 녹즙에서는 저는 이, 이거 마실 때는 되게 쓰, 싱겁거든요. 조금 되게는 아닌데 할 때 그때 꼭 사과를 이렇게 같이 곁들여서 먹고요. 어, 그 다음에 조금 있다가 항상 이렇게 먼, 먼, 맛없는 걸 먼저 먹어야 되겠다 생각해서 이거를 먼저 먹고, 음, 조금 후에 예, 당근 비트즙을 먹는데 이거 먹을 때는 여기다가 이걸 벌려가지고 올리브 오일을, 음, 여기에 이제 부어서 같이 흔들어 갖고 그렇게 마십니다. 음, 그러, 그러고 난, 아, 그리고요. 이게 제가 그거예요. 그 현미 효소. 요거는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 삼백 밀리리터 여기 병에다가 넣어가지고, 어, 하루에 한 개도 먹고 두 개도 먹고, 음, 제가 뭐 그 수영 갈 때 아침을 안 먹고 가는데 수영 가기 전에 조금 아침을 안 먹으니까 이런 즙들만 먹고 가니까 배가 고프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한 병 들고 가서 이제 수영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다 마시고 가면, 어, 좋더라고요. 요거는 말에 한 병도 마시고 두 병도 마시고 수시로 마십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냥 현미 채식에 제가 먹는 것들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음, 운동 습관은요. 제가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면 풍욕하고 그 다음에 일곱 시에 함께 백팔 배 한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이제 수영을 가고요. 제가 커피 간장을 하는데 커피 간장 하기 전에 발목 누워서 발목 펌프 운동을 그 한 번씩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녁에는 저녁 여덟 시에는 쯤에 저희 요즘은 남편하고 같이 해요. 남편이 너무 몸이 뻣뻣해서 국민체조랑 스트레칭 요렇게 하면 하고요. 음, 옛날에 수영을 가니까 산책을 제가 전에는 산에를 다녔는데 가는 시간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산책은 안 가고요. 그 대신에 뭐 이렇게 저녁 먹고 나면 그 동네 한 바퀴 마을 산책 같은 거를 해서 하루에 요즘은 좀 만보 걷는 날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전업 주변 지병 때는 그 만보 걷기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요즘 날씨가 되게 좋은데 저희, 제가 전원주택 산, 살거든요. 근데 저희 마당에 잔디가 있는데 그 한 오후 보통 제가 한 네 시쯤 다섯 시쯤 되면 해가 약간 저, 이렇게 해가 조금 약간 지니까 그때 마당에 풀을 뽑거든요. 그때 이제 어싱하면서 맨발 땅과 접촉하면서 이렇게 풀을 뽑아요. 근데 아, 어제는 모기가 있더라고요. 모기도 많이 물렸고.
나, 이렇게 조금 나무 전지도 해줬더니 이렇게 가시에 끌려서 이렇게 상처도 났어요. 어쨌든 그렇게 어싱도 하고 그게 저희 하루의 일과인데, 음, 마음 습관과 그 운동 습관, 식이 습관 이렇게 세 개로 나누어서 내가 해야 될 것들을 냉장고에서 써서 붙여놓고 그 날짜별로 했는지 안 했는지를 동그라미 또는 세모, X로 이렇게 구분해서 하시면 그, 그게 하루하루가 모이면 되게 그 모아진 것만을 보는 것만으로도 되게 행복을 느끼실 수 있, 있거든요. 그리고 실천한 나를 또 칭찬하시는 거, 어, 잊지 마시고요. 제 목록은 이런데 여러분들의 목록은 나는 내 스타일로 해야 되니까요. 저를 따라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에이포 용지에다가 마음 습관, 운동 습관, 식이 습관을 파트별로 이렇게 나눠서 실천해야 될 것들을 프린트를 해가지고요. 이렇게 자기만의 노트로 이렇게 일지처럼 하나 만들으셔가지고 워드 작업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한 권을 만들어서 하루하루를 체크해 나가신다 그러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